관리할게요 가이드 아가씨 제 남편 휠체어가 움직이질 않네요 좀 도와줄 수 있을까요? 아, 못 들었나봐 <laughs> 저 거지 부부가 맨 가방은 싸구려야 저런 사람은 아무 음식이나 줘서 돌려보내면 돼 난더 중요한 손님에 대접해야 해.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 쇼이치 하야토 전화요. 엄마 여행은 어떠세요? 즐거우세요? 가이드가 친절해서 아주 세심하게 돌봐주네. 다행이네요. 무슨 일 생기면 바로 전화 주세요. 다들 걱정하고 있어요. 몸조심하세요. 그냥 보통 여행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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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? 정말 죄송합니다. <웃음> 사모님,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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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으세요? <웃음> 사모님, 이 일은 제가 처리할게요. 아줌마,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? 어. 그쪽 남편은 세살짜리 애예요? 감히 사모님 신발을 더럽히다니 빨리 사과해요 지금 당장 정말 죄송합니다 남편의 몸이 좋지 않아서 거동이 좀 불편해요 장난해요? 고작 그런 성의 없는 사과가 끝이에요? 사모님한테 사과한 건 물론이고 세탁비도 10만엔 배상이에요 10만엔이요? 그렇게나 많아요? 그 신발은 오천 원도 안달 텐데요. 당신 따위가 사모님과 비교가 된다고 생각해요. 10만 엔만 배상하는 걸 감지덕지인 줄 알아야지. 거지 주제에. 하지만 신발은 멀쩡하잖아요. 그 요구는 너무 부당해요. 이건 그냥 갈치잖아요돈 물어주기 싫으면 그쪽에 쓸모없는 남편 데리고. 크루즈에 내려서 해엄쳐서 돌아가요. 뭐? 맞아요. 여행 간에는 다른 손님들도 있는데 당신 혼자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는 없잖아요. 돈을 배상하든지 꺼지든지 둘중 하나를 선택해요. 세탁비는 배상할게요. 하지만 다른 무리한 요구는 못 받아들여요. 오천엔. 여기 둘게요. 아, 승객 여러분, 앞에 큰 파도가 몰려오고 있으니 모두 빨리 자리로 돌아가주세요. 참, 재수 없는 것도 장도가 있지. 이 여행은 대체 뭐죠 저런 사람들이랑 같이 다녀야 한다니 너무 황당하잖아요. 아, 걱정 마세요 유모토님. 이번 일은 제가 잘 처리하겠습니다. 내 승진을 방해하는 사람은 절대 가만두지 않을 거야. 거지들 두고 봐. 걱정 마. 곧 도착할 거야. 이런 싸구려를 먹어서 탈이 나는 건 상관없지만, 만약 다른 손님들 기분을 망치면 어쩌려고요? 책임질 수 있겠어요? 무슨 소리예요? 그렇게 먹고 싶으면... 먹든가 신경 쓰지 마. 난 괜찮아. 이런 일 때문에 우리 여행을 망치지 말자 셔이치 여기 30년 전이랑은 많이 다르네 음... 좋은 생각이야, 첨더더 선배, 지금 뭐하는 거예요? 넌 빠져 하타세 선배, 모리카우 선배, 이건 너무 심하잖아요. 그분들은 손님이에요. 신인 주제에 건방지게 구네. 유모토 부부만 잘 대접하면 <laughs> 이번 여행이 끝날 때는 승진하고 연봉도 오를 거야. 그두 거지들은 자업자득이라고. 대가를 치러야 마땅하지. 알겠어? 잘 들어, 유이. 선배로서 충고하는 건데 이 일을 계속 하고 싶으면 얌전히 있어. 저희가 특별히 두 분을 위해 준비한 주먹밥이에요. 방금 일에 대한 사과니 꼭 드셔보세요. 고마워요. 앞으로는. 그런 일 없었으면 좋겠네요 물론이죠 약속드릴게요 우리가 용서해주자 응? 셔있지? 난 영감탱이 겨자랑 고추맛이 어때? <laughs> 너무하잖아 우리 남편은 환자야 환자라서 특별히 대접해주는 거잖아 그건 특별한 주먹밥인데 고마워해야지 감히 불평을 해? 넌 정말 인간다이야 빨리 물좀 줘요 빨리요 <laughs> 물 마시고 싶어? 그럼 바닥에 있는 거나 핥다. <laughs> 너무하잖아. 제발 그만해요. 선배님, 물을 주세요. 쓸데없는 동정심 집어치워. 경고하는데 <laughs> 네가 저 사람들을 돕는다면 너도 똑같은 꼴이 될줄 알아. <laughs> 넌 가이드 할 자격도 없어. 난 일정을 취소하고 당장 돌아갈 거야. 취소. 너희가 건드린 건 보통 사람이 아니야. 이제 와서 돌아가고 싶다고 하면 내가 순순히 보내줄 것 같아? 가난뱅이 주제에 참 순진하네. 어리석은 선택을 했으니 그 대가를 치러야지. 선택해. 얌전히 불고 난편 데리고 계속 여행하든지 아니면 내가 무슨 짓을 할지 장담 못해. 우리 자유를 빼앗으려는 거야? 절대 가만두지 않을 거야. 어. 당장 신고할 거야. 돌려줘. <laughs> 핸드폰은 내가 잠시 맡아둘게. <laughs> 또 무슨 사고칠지 모르잖아. <laughs> 빨리 돌려줘. 망하라, 주머. 내 옷이 찢어졌잖아. 이 옷이 얼마짜리인 줄 알아? 핸드폰만 돌려주면 옷은 배상해줄게. 배상? 배상할 수나 있어? 당신이랑 그 치매 걸린 노인네 옷을 다 팔아도 내옷 한벌 값조차 안돼. 그런데 배상하겠다고? 헛튼 소리 그만해. 가나 이 여자 잡고 있어. 뭐 하려는 거야? 말해봐 방금 내옷 망가뜨린 손이 어느 손이야? 이 손? 그만해 이러면 안돼 내가 누군지 몰라? 너 분명 후회할 거야 후회? 너 같은 거지가 감히 날 협박해? 좋아 그럼 어디 한번 보자고 누가 후회하는지 이러지 마날낮줘나 너희 회장님 엄마야 리 리사 이 여자 방금 뭐라고 했어 유모토 부부는 지금 방에서 쉬고 계셔 이 아줌마가 감히 사모님을 사칭해 정말 뻔뻔하게 짝이 없네 아니야 정말이야 게다가. 난 유모토 회장님을 한번뵌적 있어 그분은 최상급 비즈니스 엘리트인데다가 엄청 멋져 <laughs> 너희는 둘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난에 찌든 냄새가 나는데 하, 어떻게 그런 대단한 분이랑 아는 사이겠어 그냥 아는 사이가 아니라 난그사람의 거짓말하지 마 유모토라는 성은 너 같은 거지가 함부로 쓸수 있는 성이 아니야. <laughs> 망할로 있네 감히 그만해 안돼 쇼이치 <laughs> 영감탱이 이게 나를 반항한 대가야? <laughs> 소이치...! 제발 이러지 마! 우리 남편을 해치지 마! 흑.. <laughs> 아들도 너랑 똑같지! 온몸에서 가난 냄새가 나! 이런 사람이… 회장님 부모일리가… 아, 어떻게 그럴 수 있어! 그건 슈이치가 가장 아끼는 물건이야! 내가 꼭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! 대가? 그래? 정말 기대되네! 지금 내가 치러야 할 대가를 보여줄게! <laughs> 그게 그렇게 중요해? 그럼 내가 도와줄게 <laughs> 그러지 마그 사람은 화자야 박처 <laughs> 아줌마 자기 앞가림도 못하는 쓸모없는 영감한테 목욕을 가르치는 중인데 나한테 고마워해야지 그건 둬 우리 부모님 여행은 별문제 없지 걱정 마세요. 제 여자친구가 직접 맡아서 잘 챙겨드릴 거예요. 회장님, 아사이나 대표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. 이쪽으로 가시죠. 음. <웃음> <웃음> 이 사람 좀 봐, 벌레 같아서 정말 역겹네. <laughs> 혹시 <laughs> 그 사람 정말 우리가 모조시켜 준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? <웃음> <웃음> 대체, 괜찮아. 정신 차려. 이 아줌마가 감히 날 밀어? 아, 어, 어! 그만해요. 카타사 선배님, 그만두세요. 너도 나한테 대드는 거야? 그럼 내가 예의를 가르쳐줄게. 얘도 연못에 던져버려. 안 돼요. 아! <laughs> 악마 같은 것들, 너희는 분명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. 그래, 대가를 치러야 할건 너겠지. <laughs> 왜저 더러운 거지? 남편이 그렇게 걱정돼? <laughs> 그럼 잘 봐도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짓밟는지... 뭐 하려는 거야? 야, 망할로 있네. <laughs> 봐봐, 이건 신선한 초콜릿이야. 먹고 싶지? <laughs> 사양 말고, 내가 먹여줄게. <laughs> 회장님, 뭔가 안 좋은 예감이 들어. 돌아가 봐야겠어 <laughs> 그러지 마! 조이치 <laughs> 네. <저 있지>? 괜찮아 <웃음> <웃음> 봤어? 이게 유모트 부부를 건드린 대가야 <laughs> 유모토 부부를 건드린 건 너희들이잖아. 닥쳐. 난 유모토 부부를 아주 잘 대접했어. 지금은 온천을 즐기고 계시지. 거지 같은 것들이 사모님 신발을 더럽혀서 사모님의 여행을 망쳐버렸잖아. 그게 아니었으면 난 벌써 본사로 발령 받았어. 음. 쇼이치, 왜 그래? <laughs> 카타세 선배, 너무하잖아요! <laughs> 부탁할게, 제발 구급차 좀 불러줘 우리 남편 좀 살려줘 닥쳐! <laughs> 너희 부부는 같이 물놀이나 해 그 지독한 거지 냄새를 깨끗이 씻어야지. 진짜 아, 이거 뭐 이러지 마. 이게 유모토 부부를 건드린 대가야. 이 아줌마가 감히 나를. 너 분명 후회할 거야. 내가 참담해 <laughs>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. 나 <laughs> 누가 좀 살려줘. <laughs> 내가 기필거 대가리 치르겠어요. 살려줘. 대만해. 대만하다고. <laughs> <laughs> 뭐 아래를 클릭해서 구독하고 전체 버전을 시청하세요.